그냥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실손보험은 2009년 10월 이후에 표준화가 됐기 때문에 내가 어느 회사에 가입하더라도 보장 내역은 같습니다. 보험료만 약간 다를 뿐이에요. 옛날에 가입해둔 실손보험이 있다면 해약 안 하시고 유지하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리고 어떤 실손보험은 갱신형이라고 하셨는데 옛날 실손보험은 갱신 주기가 길 뿐이지 실손보험 중에 갱신형이 아닌 보험은 없어요. 보험회사 사장님이 가입하셔도 갱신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다 갱신형이니까 비갱신형 찾으려고 고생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옛날 보험, 요즘 보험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서 설명하면 채널 돌아가니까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네.
자, 옛날 실손보험, 특히 2009년 10월 이전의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내가 그냥 오늘 병원 내과 갔다 정형외과 갔다가 약국 두 군데 들렸어요.
네.
전체에서 5천 원 빼고 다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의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 2009년 10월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동네에 의원급이 있어요.
네.
동네 의원급은 10,000원이 넘는 것부터 청구하시면 돼요. 10,000원 넘지 않는 건 청구해도 나가지 않거든요.
예.
그리고 동네에 병원급이 있어요. 그런 곳은 15,000원이 넘으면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100원이라도 청구하세요. 앱으로 청구하시면 되니까 쉽거든요. 그리고 종합병원 같은 경우는 2만 원이 넘지 않으면 청구를 할 필요가 없는데 종합병원에 가서 간단한 진료만 받아도 2만 1,000 얼마 막 이래요.
네. 맞아요.
자, 저희 집 식구는요. 저한테 배워가지고요. 1,000 얼마라도 받아내요.
아.
반드시 진료비 내역서만 모아놨다가 해도 되고 모아놨다가 하려면 귀찮죠.
네.
너무 귀찮아요. 근데 요즘 실손보험 대부분 간편화돼 있어가지고 앱으로 청구가 되거든요.
네.
그냥 진료비 내역서 그 자리에서 사진 찍으세요.
앱으로도 되는군요. 그건 처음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앱으로 들어가서 보험금 청구하고.